자, 최교수티비, 자, 그곳이 알고 싶다. 오늘은 우리 케이 쓰리 리그 화성에프씨 현장에 왔습니다. 다름이 아니고요. 예, 제가 지금 골 때리는 그녀들처럼 빵 터지는 그녀들이라고 우리 에프씨 트롯 여신 팀을 제작해서 직접 제가 감독을 맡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에프씨 트롯 여신 빵 터지는 그녀들이 초대를 받아가지고요. 우리 화성 우리 종합경기장에 왔는데요. 오늘 우리 여신들의 오늘 활약을 한번 최교수티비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성에프씨 화이팅!
오늘 우리 리스가 축하 공연 하실 거죠?
네. 일단 전반 경기 끝나고 주리스의 화성에프씨 응원 경기 기대해주세요.
주장신의 또 공연 오늘 하죠. 우리 구수경, 우리 은별이, 아, 진정한 여신들. 자, 우리 화성에프씨 선수들에게 우리 트롯 여신이 한 분 한 분 악수하면서 승리의 길을 불어놓고 또 우리 화성에프씨 아이들과 함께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 위를 달리고 있다는 우리 화성에프씨 강중들도 많으시고요. 야, 시작 거의 뭐 오 분 만에 화성에프씨가 골을 넣었습니다. 예, 왜, 그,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바로 우리, 우리 주리스, 우리 신혜, 수경이, 소혜, 은별이, 우리 에프씨 여신들의 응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 화성에프씨가 시작 오 분 만에 골을 넣었습니다. 네.
넣었어요.
네.
봤어요, 제가 봤어요. 골 넣.
직접 보니까 어떠세요?
오, 제가 찬 것만큼 기분이 약간 통쾌하고 좋은데요?
아, 네, 우리 소혜씨 직접 와서 보니까 어때요?
<laughs>
어.
첫 골.
아, 아, 첫골 백승우 선수.
첫 골.
이야, 우리 수경이 직접 보니까 어때요?
제가 당장 경기장에 들어가서 뛰고 싶은 마음입니다.
<laughs>
화이팅!
오늘 축하 공연하는 신혜 씨, 아리스 씨 어떠세요, 오늘?
첫 골을 지금 경기 오 분 만에 넣었는데요.
예.
계속 이 분위기 그대로 가서 우승까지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아. 안타깝게도 우리 에프씨 트롯 여신이 응원 와서 오 분 만에 첫 골을 화성에프씨가 넣었는데, 아, 삼 분 전에 동점골을 먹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승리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끝까지 한번 응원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내 우리 리스 또 이렇게 화성에프씨 응원 오셨는데 전반전 끝났어요. 아, 일 대일. 아, 진짜 저희가 응원해서 오 분 만에 첫 골 넣었다가, 아, 끝, 끝나기 삼 분 전에 동점골을 먹어가지고.
또 저희가 또 노래로 응원해서 후반전에 역전골, 네, 두 골 이상.
예. 그죠? 아마 두 분이 오늘 노래하면 아마 선수분들이 더 후반전에는 더 잘하지 않을까, 예, 생각을 해봅니다.
네, 화성에프씨 계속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우승 가자!
가자!
야, 우리 주리스의 공연이 끝났고요. 우리 또 신혜 가수님의 또 공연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역시 주장답게 유튜브 빵 터지는 그녀들 구독까지 이야기해주는 우리 신혜 가수.
공연 끝나고 나서 우리 리스하고 신혜가 관중들에게 행운권 추첨, 그러니까 경품 추천을 또 이렇게 직접 하는 이벤트 순서가 이어지네요. 후반전 경기를 위해서 우리 또 화성에프씨 선수들이 나왔습니다. 자, 일 대일 상황입니다. 우리 신혜 주리스 공연 후에 우리 관중들에게 경품 추첨을 하고 있고요. 이제 후반전 경기를 위해서 화성에프씨 선수들, 대전 코레일 선수들이 출격하고 있습니다. 아, 어땠어요, 오늘요? 어땠어, 공연?
네, 어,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셔가지고 열기가 아주 후끈후끈한데요. 와, 진짜 화성에프씨 꼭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씨.
제 평생에 이렇게 넓은 무대는 처음 서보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러네요. 이런 무대에는 또 뭐 처음 서보는 건 아니잖아요.
네, 이런 무대 처음 서본 건 아닌데 야외 잔디밭에 있는 곳은 제가 처음 응원을 와서 약간 좀 낯설기도 했는데 여러분들의 후끈후끈한 응원 열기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경기장, 경기장 많은 분들께서 우리 트로트도 좋아해 주신다는 걸 좀 느낄 수 있었습니다.
화성에프씨가 역전골을 넣었습니다. 역전골을 넣어서 이 대 일로 역전했습니다. 역시 우리 트롯 여신들이 응원을 하니까 화성에프씨가 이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네. 확실히 우리 에프씨 트롯 여신들이 응원을 와주셔가지고 또 승리한 게 아닌가, 네. 네. 생각이 듭니다. 칠 연승을 이어가는, 야, 십칠 전 십이 승 오 무 영 패 엄청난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네. 자, 또 우리 에프씨 트롯 여신 빵 터지는 그녀들 유튜브가 있지만 또 제가 제작자 겸 감독을 하다 보니까 최교수티비에 오늘 팀원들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빵 터지는 그녀들 에프씨 트롯 여신 유튜브 검색하셔가지고요, 많이 많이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가시죠. 자, 오늘 현장에서 오시니까 어땠습니까?
너무 재밌어요.
네. 네. 아니, 우리 에프씨 트롯 여신이 와서 승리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에는 직접 이곳에서 경, 경기를 뛰라고 하더라고요. 예. 사전에 오픈 경기로 예, 한번 경기를 가져보라고 하니까요. 또 그런 날 한번 또 열심히 하고 또 우리 십삼 일 이 차 데뷔전 잘 준비하길 바라겠습니다. 자, 에프씨 트롯 여신 화이팅!